오늘 해볼 것은 바로 어, 이 컴퓨터 게임인데 한번 무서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게임이요. 그럼 보시죠. 저는 무서운 걸 안 볼 건데 소 볼륨을 줄일게요. 자, 라운드 원이고요. 라운드 원이고요. 자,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세요. 뭐가 나오나 보세요. 자, 일단 저는 여기에 컨트롤 합니다. 일단 여기를 읽어주시고요. 이렇게 다 봐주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엄마 것도 누르고 이거를 키면은 아무래도 아빠가 생기고 여기 이제 엄마가 생길 겁니다. 왜 여기 피 안 나오지? 여러분 보이십니까? 어, 여기 뭐 나왔다. 세레 뭐라고? 여기 의자에 또 뭔가 튀어나온대요. 빨리 끝나라. 어. 아, 진짜. 헉! 바뀌었어. 피자국어. 그러십니까? 첫 번째는 이거였고요. 진짜 무서웠습니다. 더하우스 이거 말고는 진짜 못하겠어. 나 이게 조금 무섭지. 다른 건 진짜 무서워.
라운드 사네. 이해하지? 라운드 이, 라운드 이, 라운드 이. 그래, 이거 하자. 안 해야지. 더 재밌는 거 해야겠다. 더 무서운 거 없나? 여러분들이 병맛은 다 저런 거다가 다 알았습니다. 저거 보니까 이게 제일 무섭더라고요. 끝나, 끝났는데 또 나와. 아저씨 사, 사람 사진. 이 그림 뭔가 수상한데.
며칠 전에는 제, 재현의 집, 집 앞에를
응.
막 공사를 하는데 막 농부들이 와가지고 집 앞으로 철근을 막 엮어가지고 막 콘크리트를 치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나가는 길목을 갖다가 겨우 사람 한 사람 빠져나갈 정도로 그렇게 공간을 놔두고 공사를 하더라고.
길이 없으면 길을 내주고, 그래도 여자들이 시장 바구니라도 들고 왔다 갔다 하게끔 길을 좀 내주고 해야지. 응? 재개발도 음, 언제 될란가 모르지만 재개발도 될 텐데 이렇게 길도 안 내놓고 해버리려고 그러냐 그러니까 어, 공사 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앞으로 이 년 있으면 재개발 돼요. 또 꿈에도 그러더라고. 이 공사를 막 하더라고. 쟤네 그 뭐,
진짜 별로 이건 무섭지 않았네요.
철근나무 주차장 거기 막 철근을 막 해가지고 둥그런 칠하고 막 칠하고 막 해놓은 거예요.
<clears throat> 더 여러분들 하시는 분들은 어, 무섭겠지만
그래갖고 우리 집에 나가는 길목에서 그 대문 있는 데가 그쪽에다가 겨우 사람 한 사람만 겨우 다니게 길목을 내놓은 거예요.
이번엔 조금 무서운 거예요. 조금 무, 엄청 엄청 무서운 건지도 몰라도
그러면 했으면 또 일하고 막 이 년만 있으면 재개발 돼요.
라운드 십구예요. 어? 어? 뭔가 또 어? 축구공이다.
남자들이 여런이 여런이 일을 해.
축구공인데 음.
막.
어? 뭐가 지나갔어 또.
어? 어, 그래. 공장 안 뽑아 뭐.
응? 어? 헉? 나 무슨 뜻인 줄 알았어. 이 아들의 머리가 떨어질 거래. 축구공을 클릭하면 봐봐요, 머리 보이셨죠? 이 아들의 머리를 어? 어씨. 음, 각색지, 갑툭튀 조심. 전 진짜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별로 안 봐. 엽기 게임 할까? 엽기 게임? 여, 엽기 게임 자막 나옵니까? 네? 엽기 게임 자막 나옵니까? 네, 갑니다. 이건 한 멍님이 보시, 보실 건데 이거 잔인한 게임이에요. <clears throat> 제가 보시다시피 제가 한 번 해봤어요. 그래서 초고수라서 한 번이 아니라 엄청 많이 해봤어.
제가 걱정 많이 해놨는데 이걸 이렇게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이 개구리한테 반응을 줘야 돼요. 그러면 일단 이걸 떨어뜨리고 저가 여기로 가야 돼요. 그러면 제가 잡아먹으러 가야 되는데 잡아먹어라 하면은 저가 얘를 터뜨려요. 그쵸? 그러면 저기 참새가 가고 여기 이렇게 걸고 이거를 퐁덩 하는 동시에 하고 땅 올라가시면 됩니다. 전 이거 초고수라도 다 방법을 알아요. 제가 알려준 거지. 또 제가 여기로 가려고 하면은 얘가 막, 막습니다. 이걸 먹고 여기 버텨. 자, 그럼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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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아직도 못 들어가요. 아니네?
강현아, 이거 연필 열 자루인데 다 어디로 갔어?
응? 응?
연필 열 자루인데 다 어디로 갔냐고?
열 자루 아니야.
열 자루였잖아.
네, 죄송합니다. 왜냐면, 아휴, 가면은 제가 또 그래요. 살랑살랑 하면은 여기 있는 나뭇가지가 있는데 이거 떨어뜨리고 이렇게 하고 이번엔 조금 잔인할 수 있어요. 제가 순서를 알려드리죠. 땅 하면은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면은 아, 잔인해. 아, 아 못하겠어. 아, 갑자기 뭐 이상하네. 어, 그리고 여기 열고 귤을 한 개 올리고 작동시키면은, 그리고 문 열면 어우 씨. 귤을 넣고 갈면은 할 거 아닙니까? 어, 이래서 내가 사기 싫었던 거야. 초병 맛 보소. 이걸 이제 돌리면은 저게 쪄져? 네, 혓바닥으로 올라가겠어. 혓바닥, 혓바닥, 타잔. 네, 음, 완전 잔인한 구간입니다. 진짜.
이제 여기다 치던 사람 차 안 되네.
저가 여기 숨어야 됩니다.
아들이 나왔길래 내가
저 참새를 일단 유인하려면
내가 그 욕 안 얻어먹고 안 싸우려고 내가 그냥
이런 데를 다 뒤져보다 보면 여기에 제가 여기에 들어가야 돼요.
미안하다고 그랬는데 여기 이 땅이 다 이게 개인 땅이지 정부 땅이
이렇게 참새를 클릭하시고 저는 여기 들어가십니다.
다 개인 땅이라 거기 앞에도
그러면 참새가 먹은 사이에 내 햇바닥으로! 그렇지.
못
그리고 트름을 하, 해주고 참새로 이 사람을 먼저
안 얻어먹으려고 그렇게.
이렇게 하고, 진짜 뭔가 저 사람이 놀라서 저는 여기 밑에 가서 여기 밑에서 딱! 그쵸? 어, 됐다. 휴지. 물. 네. 아! 아! 짠짜잔! 이게 엔딩입니다. 또 공부해볼까? 괴물게임? 단 이 분 만에 할 게임을 해야 돼. 이 분 만에 할 게임 없나? 매주 자막은 조병맛 게임입니다. 바이바이!